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뜨거운 햇볕뿐만 아니라 비와 바람도 막아주는 파라솔. 요즘은 휴대성이 좋고 가격도 저렴한 파라솔 제품들이 많아서 캠핑이나 낚시할 때 많이들 들고 다니시는데요. 오늘은 가성비 파라솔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가격 부담이 없는 이만 원대 제품부터 파라솔 받침대가 포함된 패키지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일 위는 오만 원대 가성비 있는 가격대를 자랑하는 다니고 캠핑 파라솔 풀세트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일 위 제품과 함께 다른 네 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오. 테이블 일체형 파라솔 세트. 알록달록한 파라솔이 포함된 사 인용 테이블 의자 세트입니다. 접이식 테이블과 더불어 파라솔 그리고 파라솔 받침대가 포함된 패키지 제품이죠. 고리가 있어서 휴대성이 매우 좋고 가벼운 나들이나 여행에 제격이랍니다. 테이블 일체형 파라솔 세트 사이즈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사. 아웃팅 특대형 이 층 일자 파라솔. 편의점이나 카페, 캠핑이나 마당 등 활용하기 좋은 특대형 파라솔입니다. 원터치로 누구나 쉽게 펼 수 있으며 튼튼한 내구성으로 웬만한 바람에도 끄떡없는 제품이죠. 색상은 일곱 가지 색상, 이만 원대 가격으로 가성비 있는 금액을 자랑하는 아웃팅 특대형 이 층 일자 파라솔 사이즈 스펙입니다. 후기는 천 개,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받침대는 별도인 제품이라 영상 설명에 적어놓은 파라솔 받침대 제품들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탑 쓰리. 발리 초가 파라솔. 테라스나 옥상에 놓을 예쁜 파라솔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해외여행지 느낌이 물씬 나는 이 파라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실내용으로도 잘 어울리고 틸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각도 조절도 할 수 있으며 나무 무늬로 자연스러움을 더해주었죠. 전용 수납 가방도 따로 챙겨주는 발리 초가 파라솔 사이즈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 투. 위드퍼니처 더블탑 폴딩 파라솔. 통기성이 좋은 이 단 지붕 구조의 파라솔 세트입니다. 핸드레버로 편리하게 접고 펼 수 있으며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죠.
여덟 개의 튼튼한 내부 살대로 내구성이 좋고 깔끔한 마감이 장점이에요. 레드와 초코, 화이트, 그린 총 네 가지 색상에 top base 받침대가 포함된 세트 제품이라 가격대가 살짝 있는 위드퍼니처 더블탑 파라솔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op 일. 다니고 캠핑 감성 파라솔 풀세트. 남녀노소 누구나 펴고 접을 수 있는 원터치 형식. 최대 높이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로 높이 조절이 자유롭고 햇빛 방향에 따라 각도 조절까지 되는 파라솔 세트입니다. 파라솔 받침대와 전용 가방이 포함되어 있으면서 가격이 무려 오만 원대로 엄청난 가성비를 보여주는 제품이죠. 유브이 차단 패브릭 덕분에 자외선을 구십팔 퍼센트 이상 차단해주며 생활 방수는 기본. 설치 방법도 정말 쉬운 다니고 파라솔 풀세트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오만 원대라는 우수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파라솔이라 추천 제품 일 위로 꼽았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파라솔 추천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즐거운 여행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파라솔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현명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